아무튼 그 이십오 년 전에 그 뭐 가끔씩 술 마시고 형 그러다가 그래
그때 최민식도 최민식이 계속 다녔잖아 같이.
그냥 어렸을 때부터 이제 들국화 전인권 네. 완전 완전 찐팬이란 말이야.
네.
미사리에서 이제 그때 공연할 때 민식이 형이랑 나랑 공연 보고 끝나면 같이 술 마시고, 아 그때 내가 찍은 사진이 있거든.
네.
인권이하고 민식이 형하고 찍은 사진이 있어. 그래서 옛날에 그거 내가 거실에 걸어놨단 말이야. 근데 우리 피디가 그때 놀러 와서 그 사진을 본 거야. 와, 야, 전인권, 최민식 거기에 네가 와, 야, 이 사진 요번에 나온다고 할 때 우리 피디가 그때 그거 갖고 와, 갖고 와 그 사진. 그래서 집에 찾아봤는데 찾을 수가 없는 거야. 그거 가지고 막 나한테 지랄지랄.
아, 봤어야 되는데.
그렇지, 그렇지.
<laughs> 너는 애가야 그 귀한 사진을.
그거는 아 이건 지랄지랄 개지랄을 하지 이거는.